저기 고양이가 이렇게 오고 있고, 고양이 뒤에는 이건 아이스크림 공장으로 알고 있고, 고양이가 어이구, 붕 떴다. 이제는 어디로 향해 갈까 고양이가? 아, 저리 넘어가는구나. 하여간 아이스크림 공장 옆에 들고양이가 지나가가지고 잠깐 촬영했네. <laughs> 하여간 여기 포크레인이 뭔가 일을 할 날이나 보네. 내가 지나갈 건데. <laughs> 포크레인이 저 감나무를 어찌 하려고 그러는 건가? 이 감나무인가? 모르겠네. 하여간 뭐 작업하니까 지나가야지 또. 안녕.